바닷속 깊은 심해를 유영하고 영화처럼 우주 공간을 여행하는 이곳. 혹시 메타버스를 직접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자체 최초로 메타버스와 신기술을 무료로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경북도청의 메타버스 체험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메타버스 혁신과에 근무하는 메타버스 프로젝트 팀장 남현대입니다. 메타버스 기술은 인터넷, 모바일을 이어 다음 세상을 지배할 신기술인데요. 우리 경상북도는 지난해 메타버스 수도 경북을 선포하고 국민들에게 가상공간과 현실을 넘나드는 메타버스 신기술 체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메타버스 체험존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메타버스 체험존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아바타존에서는 체험자들이 사진을 찍으면 아바타로 변형되어서 SNS로 전송되거나 스마트폰에 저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MR 미디어 아트존에서는 AR 기술에 기반한 경상북도의 미래와 정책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XR 메타버스 체험존에서는 바다와 우주를 배경으로 현실에서 생성된 가상개체를 실시간으로 직접 만지고 느낄 수 있습니다. MR anamorphic 기법이나 VPS 기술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역 기업인 VR클루에서 개발한 기술입니다. MR anamorphic 기법은 스크린에서 가상개체가 현실과 가상공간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는 기술이고요. VPS 기술은 GPS 기술을 보완한 차세대 가상공간 위치 추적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GPS가 미터 범위로 오차 범위를 측정하는 데 반해서 VPS는 센티미터 단위로 오차 범위를 측정할 수 있어서 세계적인 지도 제작사인 카카오나 구글에서도 지난해부터 VPS 기술 개발에 앞다투어 뛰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메타버스 요소 기술인 XR, AR, AI, 데이터 등 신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서 대구 경북 신공항을 컨셉으로 하는 메타버스 메인 플랫폼 구축, 디지털 미디어 혁신 거점 구축, 한류 메타버스 전당 조성 등 다양한 사업 추진을 통해서 메타버스 산업 기반 조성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체험존 몰입도를 증대시키려고 합니다. MR 미디어 아트존 같은 경우에는 아바타존에서 생성된 아바타를 가지고 지역 명소를 방문하거나 이벤트를 즐길 수 있도록 콘텐츠를 보강할 계획입니다.
XR 체험존의 경우에는 미래 도시나 미래 환경을 체험자가 직접 조작할 수 있도록 콘텐츠를 보강할 계획입니다. 또 현재 디바이스 외에 좀 더 넓은 시야각을 가진 디바이스를 비치하여 체험자들의 몰입도를 증강시킬 계획입니다. 후기를 많이 남겨주십시오. 칭찬하시는 말씀도 좋고 불편하셨던 말씀도 좋습니다. 저희들은 체험자분들이 남기신 후기를 바탕으로 좀 더 나은 체험존을 운영하기 위해서 콘텐츠를 보강할 계획입니다. 또 많은 홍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체험존은 현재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예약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은 보다 나은 체험존 운영을 위해서 콘텐츠를 보강하여 전국 최고의 메타버스 체험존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처럼 경상북도는 전국 최초로 메타버스 수도를 선포하고 메타버스와 융합할 산업과 기업, 문화와 관광 등 다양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메타버스 기술이 앞으로 우리의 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어 더욱 발전할 메타버스 기술이 기대됩니다.